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유턴 되죠. 응.
아, 얘네 다 보내고?
예.
이 앞에 이 버스 가겠냐?
아, 제가 먼저 가야죠, 형님.
아, 저 위에서 한다고?
예.
아,
방송은 홍락 방송. 아이, 빡세, 씨. 유튜버 일 인 크리에이터를 시작하였습니다, 형님. 내일은 뭐하나. 와, 오늘도 진짜 엄청 바빠가지고, 씨. 일은 많고, 씨.
바쁘면 좋지. 야, 요즘에 노는 사람들도 많더라, 내 주변에.
아니, 놀 시간이 어딨어요, 일거리가.
뭐 하냐 이러면은 어 그냥 있다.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씨. 왜 이렇게 노는 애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형님.
요즘 많아.
아, 진짜 잉여 인력들. 아니, 할지, 할 거 없으면은 유튜브라도 하든지. 아, 정말 환장하겠습니다, 홍락이. 사무실 임대도 많이 나오고 지금 건물주도 지금 죽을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거 이명박 때문에 그런 건가? 누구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 씨. 경기가 아예 없어요, 형님. 이 커피숍 봐봐요. 다 비었어요, 다 비었어. 박살나게 끝난 거예요, 형님. 박살나게 지금 경기가. 야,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돈을 안 쓸 수가 있나, 참. 진짜 불경기 바, 불경기 진짜 방송은 진짜 엄청 많이 할 거야, 이거. 가게들이 다, 다 매매야, 다 매매. 아, 유, 증권사 쪽도 마찬가지죠, 형님.
그렇지.
증권사 쪽도 마찬가지고. 아씨.
부동산 가진 사람만 놀았지 뭐 지금.
아, 부동산 가진 애들도 형님 다 파산 신청하려고 그래, 지금.
근데 웃긴 건 뭐냐면은 그게 숫자로 되어 있는 거지.
예.
내가 현금화하고 밑으로 내려가야 그게 내 돈이잖아.
예. 그럼요.
옆으로 가면 그게 내 돈이냐고.
아니, 저 부동산 땅, 땅이랑 빌딩 가진 애들을 이제 건물 관리 하잖아요, 형님.
똑같은데, 같은 가격인데. 음,
근데 얘네들이 임차인들이 다 임대료 안 내고 서로 다 앞다. 일단 부동산은 임대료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치.
근데 이- 월세가 안 들어와가지고 지금 근데 이제 세금은 두드러 맞아요. 부동산 많이 가지고 있으면 세금이 일 점 오 배가 올랐어요.
음,
그러니까 세금은 두드러 맞아. 임대는 안, 임대료는 임차인들이 안 내. 그래서 왜 안 내냐고 물어보면 임차인들이 아예 너나 내세요. 야, 안 내면 나가. 아유, 소송하세요. 그냥 쪽 강제집행 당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나간다니까 지금 분위기 자체가.
음, 음,
야, 이거 진짜. 그 제 건물 관리도 하잖아요, 형님.
음,
저 하는데 지금 임차인들이 서로 다 내놨어요, 부동산에.
음.
서로 다들 임대료 아 깎아주셔야죠. <laughs> 지금 형님이 부동산 진짜 다 정리해야 돼요 지금. 저는 진짜 필드 현장에서 필드 방송이기 때문에 형님 확실합니다. 부동산 갔어요. 여기도 건물 하나 짓잖아요 형님. 저거 저 임대 매매 문의 해놔도 저거 다 내가 연결하려고 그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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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플랫폼으로. 다, 다들 저걸 왜 사? <laughs> 돈이 어딨어? 아, 코리아가 지금 저기 베네수엘라 그것처럼 이제 경기 바닥 방송 지금 갑니다. 보세요. 다 임대입니다. 저거 임대 매매 안 나가. 그리고 저 앞에 식당 있잖아요. 엄마 식당.
음,
저기가 장사 그렇게 잘 된대거든요. 문 닫았어요.
음.
저번 달에. 그리고 신동아 다방 내, 내놨어요. <laughs> 저기 지, 저기 다 내놨어요. 지금 자동차 쪽도 완전히 얼어붙어가지고, 아이씨, 저쪽으로 와야 되는데, 아, 실수했다. 아이씨.
왜 사고 괜찮은 거지 지금은?
예. 지금은 진짜 유튜버들이 돈 벌어. 유튜버들이. 초딩 애들 백 원, 이백 원 결제하는 거 백만 건씩 받아가지고 형님. 아, 그래서 나도 유튜버 할란다. 저처럼 운전 잘하, 잘하는 사람 못 봤죠.
음, 뭐야 이거?